안녕하세요. 저는 나율이에요. 오랜만에 보네요. 오늘은 딱지 접기를 해볼게요. 먼저 두 개 네모를 이렇게 짝꿍 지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세모를 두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세모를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했으면 여기를 못하지 않게, 붙지 않게 이렇게 해보세요. 그 다음에 꼭 잡은 다음, 먼저를 접은 다음에 여기 먼저를 접은 다음에 여기를 접은 다음에 이렇게 사이에 넣어가지고 딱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 딱지가 다 완성됐어요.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